얼터기는 되지 않겠네.
왜요? 멋있는데요, 충분히.
아, 힘들어.
힘들죠. 감독님 마음 저랑 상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요.
제발, 제발 좀 알아줘라.
그럼요. 음악 만드는 게.
씨.
그럼요. 저 기간도 없고. 우리 지금 우리 백 감독님도 업고 있고 우리 <laughs> 성 감독님도 거의 그냥 백팩에 너 등 캐리어 끌고.
원래 그런 거야. 그래, 업어야 돼. 업어야 돼.
틀어주세요 한번. 네, 일단 들어볼게요.
라라라라라라라.
I wish for you.
망멍아.
あの日出会った時。
버스.
아, 답답할 때 이게 최고야.
瞬間に와요, 토끼가. 두 곡만 하면 되잖아요.
하루에 못해요?
넌 이것을 먹고 싶으냐?
못해요. <laughs> 아니 근데 오늘 뭐 wish for you 인수 하는 거 보니까 금방 하겠던데?
여태까지 일본어는 금방 했잖아요, 사람들.
You 단 한순간도. 아, 이거 아니에요. 이거 이 톤이 아닌 것 같아요. 단 한순간도 널 놓치지 않을 거야. 아, 이 톤 아니죠? 그쵸? 아, 어렵다. 단 한순간도 널 놓치지 않을 거야. 네. 넵. I want you to... 아, 다시 갈게요. I want. 네. I want you to 네. 그러면 한번 이거 통으로 한번 다시 해볼게요. 그 킵하시고 써주세요, 감독님이. 네. 하하하하. 운명 같은 끌림에 서로를 알아보았지. 너의 이름과 나의 이름이 하나가 돼가는 걸 느껴. 나중에 잘 섞어주세요, 감독님. 네. 오랜만에 그 신인의 마인드로 녹음했던 것 같았어요, 그때. 하나하나 한 톨 한 톨.
그래. 잘 나왔어. 나는.
감독님 너무 재밌었어요. 이렇게 한 소절을 잘 이렇게 오더 주세요. 감독님이 오더의 디테일이 진짜 좋으세요. 근데 딱 시작하면 두 글자 듣고 끄세요. <laughs> 두 글자 딱 듣고 아니 이제
내가 안 풀어. 그러니까.
한순간도 놓치지 않을 거야. I want you to 눈이 부시게 찬란한 우리를 아무 말하지 않아도 우린 느낄 수가 있어. 운명 같은 끌림에 서로를 알아보았지. 너의 이름과 나의 이름이 하나가 된다는 걸 느껴.
이거 하면 돼.
I wish for you. 빨리 가지 말아줘. 별을 되어 비출 거야 우리.